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제가 오 개월 전에 잔디라고 해가지고 영상을 올린 무료 채굴이 있습니다. 현재 이 무료 채굴이 인기가 많아진 것 같아서 새로운 소식과 함께 다시 한 번 더 올려드리려고 합니다. 뭐 하는 방법은 동일하고 현재는 피씨로만 가능한데 핸드폰으로도 가능하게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. 아마 제 링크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회원가입하는 창이 나올 겁니다. 회원가입 쭉 해주시면 되고, 회원가입을 하시고 들어오신 다음에 오른쪽을 보시면은 어, 연결하는 막 그런 버튼이 있을 겁니다. 그 연결하는 버튼을 누르시면은 아마 이 화면이 나오실 텐데 여기서 크롬에 추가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. 추가하시면 이런 창이 뜰 텐데 아마 처음에 트실 때는 로그인하라는 창이 뜰 겁니다. 로그인해서 들어오시면 저처럼 보이실 겁니다. 그렇게 하면은 일단 완료가 된 거고, 저처럼 이렇게 채굴이 시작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왼쪽에 referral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카피 링크가 있는데 요거를 눌러서 다른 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이시는 클레임 버튼 눌러가지고 클레임 다 받아주시면 되고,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받아주시면 되고, 다음에 또 뭐 등급이 올라가게 되면은 뭐 계속 클레임 해주시면 됩니다. 뭐 이렇게 해놓고 뭐 컴퓨터를 트실 때마다 채굴이 알아서 자동으로 되니까 그냥 냅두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것은 계속 컴퓨터를 켜놓고 있어야지 채굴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안 되는 날도 있고 되는 날도 있을 겁니다. 근데 나중에 핸드폰으로 출시가 되면은 핸드폰은 계속 켜있으니까 핸드폰으로 다운받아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언제 출시될지는 아직 정확하게 날짜는 안 나왔기 때문에 그것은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개월 전부터 채굴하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전에 채굴한 게 있는데 그게 보이지 않으셔서 놀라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일단 단계별로 이렇게 나눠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 개월 전부터 아마 하신 분들이라면은 close alpha라고 해가지고 유월부터 일월까지 채굴한 게 이렇게 쌓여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 단계로 지금 넘어와가지고 또다시 채굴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이전에 채굴했던 걸 보시려면은 여기 Rewards 들어오신 다음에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단계를 나눈 이유는 추천인 시스템 때문에 그런 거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